분양미식회 원정이,
노명현.
최신아입니다.
저희가 또 엄청 오랜만에 만났잖아요.
네.
모처럼 이렇게 티도 이렇게 분양미식회 티도 맞춰 입었는데 입을 기회가 없었잖아요.
저 분양이 좀 너무 없었고. 음.
네, 사월에 뭐 재보궐선거다 뭐 이래서 다 많이 미뤄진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랜만에 오늘 준비한 거는 신혼부부 맞춤형 청약 상품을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신혼희망 타운이잖아요.
네.
집값이 너무 올라서 사실 결혼을 준비 중이거나 이제 막 결혼한 신혼부부들은 사실 내 집 마련이 너무 어려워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부가 신혼부부 특별공급 물량도 늘리고 이제 소득 기준도 완화했지만 워낙 경쟁률이 높아서 당첨되는 확률이 좀 낮고 또 시세보다 저렴하긴 하지만 분양가 자체가 비싸기도 하고요.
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신혼부부들에게 저렴한 분양가로 어, 주택이 공급되는 신혼희망타운은 충분히 매력적인 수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신혼희망타운 별로 인기가 없지 않나요?
네, 그동안의 입지에 따라 극과 극의 청약 성적을 기록했던 것들은 뭐 문제로 지적이 됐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어, 지방에서 공급되거나 수도권이거나 수도권이어도 거주 수요가 많지 않은 외곽 지역에서 공급된 신혼희망타운은 어, 실제로 신혼부부들한테 인기가 없었던 게 사실입니다. 근데 또 반대로 서울과 가까운 곳이거나 서울 안에서 공급되는 신혼희망타운은 어, 여느 일반 단지 못지않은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네, 그 대표적인 게 작년 말에 위례신도시에서 공급한 신혼희망타운인데요. 그 지에스건설이 시, 시공한 위례자이 더 시티인데 이게 평균 청약 경쟁률이 오십팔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네.
상당하죠. 근데 저희가 이번에 신혼희망타운을 아이템으로 선정한 것도 네, 신혼부부들이 충분히 관심 가질 만한 이제 입지에서 괜찮은 단지들이 분양을 앞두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떤 매력이 있는 곳인지 궁금해지는데요.
음, 궁금하세요? <laughs>
이제 이달에 분양하는 단지가 하나 있습니다.
<laughs> 어디죠?
어, 바로 경기도 의왕시인데요. 그러니까 의왕은 월곡과 판교를 연결하는 복선전철인 월판선과 인덕원과 동탄을 잇는 인동선 등의 수혜 지역으로 꼽힙니다. 이 노선들이 준공이 되면 트리플 역세권으로 주변에 있는 평촌 신도시나 또 서울 접근성이 크게 개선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최 기자가 구체적으로 어떤 단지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여기가 바로 e편한세상 고천 파크루체인데요. 의왕시 고천동에 들어서는 단지고 총 팔백칠십 가구 중에 오백팔십 가구가 신혼희망타운으로 조성됩니다. 민간 공동사업이라 이제 민간 건설사인 디엘이엔씨가 시공을 하고요. 이 단지가 전용면적 오십육 제곱미터 또 오십구 제곱미터 이렇게 중소형이라서 신혼부부한테 딱 맞는 사이즈죠.
네, 디엘이엔씨가 사실 좀 생소하긴 할 것 같아요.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게 대림산업이잖아요.
네.
이게 사명을 바꾼 건데 혹시 뭐 중소기업 아니야? 뭐 <laughs> 오해하실까 봐.
<laughs> 네, 대형 건설사입니다.
예. 네.
<laughs>
단지 명에 또 들어가 있는 이편한 세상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고요.
네.
네.
여기 단지는 오월 십사일에 이제 견본주택 열고 분양에 나서는데요. 저희가 영상 촬영하는 시점에는 이제 아직 분양 전이지만 영상 공개될 때는 이제 뭐 분양을 하고 있겠네요.
네.
신혼희망타운이면 신혼부부만 청약할 수 있는 건가요?
네, 크게 보면 그렇습니다. 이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요. 청약 자격은 모집 공고의 기준으로 서울이나 인천, 경기도 등 수도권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일 단계 우선 공급은 예비 신혼부부와 혼인 기간 이 년 이내인 신혼부부, 두 살 이하 자녀를 둔 한부모 가족의 대상인데요. 전체 공급량의 삼십 퍼센트를 해당 지역 거주자와 타 지역 거주자 순으로 공급을 합니다. 어, 이 단지 신혼희망타운이 오백팔십 가구니까 한 백칠십사 가구 정도가 해당이 되겠네요. 그 나머지 물량은 신혼부부 기준인 혼인 칠 년 이내이거나 삼 세에서 육 세 이하인 자녀가 있는 신혼부부 혹은 한부모 가족의 대상 등, 그러니까 우선 공급에서 떨어진 사람들의 대상으로, 어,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네. 이 조건을 갖추고 있으면 추첨 형식으로 당첨자를 가리는 건가요?
어, 그건 아니고요. 어, 입주자 선정 때 가점이 있습니다. 일 단계인 우선 공급은 가구 소득과 신혼희망타운이 공급되는 지역의 거주 기간, 또 입주자의 청약통장 저축 납입 인정 횟수가 가점 항목이고요. 어, 이 단계에선 미성년 자녀 수와 무주택 기간, 해당 지역 거주 기간과 청약통장 납입 인정 횟수입니다.
그럼 일 단계에선 혼인 기간이 짧고 소득이 적고 해당 지역에 오래 산 신혼부부가 유리하고, 이제 이 단계에서는 자녀가 있고 무주택 기간이 길고, 무주택 기간이 길면 이제 당첨에 유리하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이게 사실 또 자녀들을 뭐 안 낳는다 안 낳는다 하지만 그래도 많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두 명 이상 있어야지 뭐 당첨이 된다 뭐 그래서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분양가도 또 궁금한데,
네, 고천 파크루체는 저희가 촬영하는 시점엔 아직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지 않아서 이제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는데요. 엘에이치에 문의해본 결과 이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으니까 시세에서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로 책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위례 자이 더 시티 분양가는 좀 어땠나요?
그 작년 말에 분양한 여기 위례자이 더시티는 평당 분양가가 한 이천이백만 원 중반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총 분양가가 오억 육천만 원 정도라서 한 위례자이, 위례 신도시 시세랑 비교하면 절반 수준이었어요.
네. 아, 저 반값 아파트이긴 한데 사실 오억 원 넘어가면 신혼부부들한테는 좀 부담스럽지 않나요?
비싸죠.
네, 그래서 정부가 이제 신혼희망타운에 대해서는 신혼희망타운 전용 모기지 상품으로 자금 지원을 좀 해줍니다. 어, 대출 기간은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이고 금리는 일 점 삼 퍼센트 수준인데 거의 뭐 시중금리보다 훨씬 낮은 정도, 어, 대출 이자인 거죠. 또 집값의 칠십 퍼센트를 대출해 주는데요. 그러니까 의왕 같은 경우에는 투기과열지구라서 엘-, 일반 아파트를 구입할 때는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밖에 적용이 안 되는데 신혼희망타운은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는 점이 좀 다른 어, 상품에 비해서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대신 이 상품은 수익 공유형인데요. 어, 신혼희망타운이 주변 시세보다 워낙 저렴하고 또 시중금리보다도 낮게, 어, 저리로 대출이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나중에 이 집을 팔 때 생기는 시세 차익을 정부와 좀 나눠야 된다는 거죠.
나눠야 된다고요?
음.
아, 이게, 이게 좀 불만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음.
정보 나눠 가져야 된다는 게. 그럼 예전에 이렇게 수익 공유형으로 분양을 했던 곳들도 인기가 있었나요?
네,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입지만 좋으면 그런 상품이어도 많은 신혼부부들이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럼 단지 환경은 좀 어떤가요? 요새 이제 공공이 시행하는 단지들은 좀 평가가 박하기도 하잖아요.
네, 그런데 어린 자녀를 키우는 이제 신혼부부들이 많기 때문에 이를 위한 특화 설계가 적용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 단지도 법정 기준 면적보다 두 배 넓은 어린이집이 설치되고 또 단지 안에 다 함께 돌봄센터나 이런 어린이 특화 커뮤니티 시설도 마련되고 스포츠센터, 뭐 라운지 카페 이렇게 있을 건 다 있더라고요.
그렇군요. 그럼 의왕 고천 말고 또 올해 괜찮은 곳들에서 분양을 꽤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칠월에 가-, 서울 강서구에서도 신혼희망타운이 나옵니다. 옛날 강성, 강서 아파트 부지인데요. 어, 총 오백삼십이 가구 중에, 어, 분양은 삼백사십팔 가구, 행복주택 백칠십오 가구로 구성이 됩니다. 어, 이 사업도 민간 참여 사업이라서 금호건설 컨소시엄이 시공을 맡는다고 합니다.
네, 뭐 서울에서 분양하는 단지니까 사실 입지야 뭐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위치가 좀 어떤가요?
어, 강서 신혼희망타운은 구 호선 염창역과 오 호선 화곡역이 버스로 약 십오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닿을 수 있는, 있어서 교통망이 꽤 괜찮고요. 홍대 입구에서 강서구청을 거쳐 부천 원종까지 연결하는, 어, 서부광역철도 사업도 계획이 돼 있어서 교통망 개선에 대한 기대감은 좀 있는 동네입니다. 어, 그리고 주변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도 많아서 교육 인프라도 나쁘지 않다는 평가입니다.
네. 그리고 또 연말에 또 공급 물량이 또 몰려 있다면서요.
네, 서울 공릉동, 대방동, 성남, 판교 대장지구, 그리고 과천 지식정보타운 이렇게 거주 수요가 풍부한 지역에서 신혼, 신혼희망타운 분양이 이뤄질 예정이라서 내 집 마련을 준비 중인 신혼부부들이라면 한번 기회를 활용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부분 서울이나 뭐 판교, 뭐 과천, 뭐 대부분 좋은 지역들이네요.
네, 네,
네.
모두 관심을 좀 가져야 될 것 같고, 그럼 마지막으로 신혼희망타운에 대해서 한 줄 평을 하신다면?
그렇죠. 음.
음, 신혼희망타운 이름답게 신혼부부에게만 기회가 주어지잖아요. 신혼부부라면, 어, 당연히 이 기회를 적극 활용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요즘 서울 아파트 평균 집값이 십억 원에 달하니까 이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오면 일단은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좀 신혼희망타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뭐 이게 저희가 자세히 얘기한 이유가 있습니다. 또 다음 주에 우리가 삼 기 신도시 등에 대한 사전청약 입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그 중에서도 신혼희망타운 물량이 한 절반가량 되잖아요. 그래서
네.
네.
오늘 영상을 잘 보시고 다음 영상까지 연달아 잘 보신 다음에 전략을 잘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